이십사 시간 뒤에 지구는 멸망한다.
아, 여기가 어디지? 아, 맞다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 일단 이 사실 달려야 돼. 뭐야, 왜 아무도 없는 거야? 조심히 내려가야겠다. 뭐지, 이 돌들은? 다른 쪽으로 가야겠어. 여기 좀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? 일단 다시 올라가야겠어. 어, 뭐지? 저 좀 힘들어 보이시는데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
아, 그, 그게 내가 칠백 쪽짜리 피피티를 잃어버려서 그래, 그게 없으면 난 이제
아, 아, 나도 바쁜데 도와, 도와주죠. 그럼 제가 도움 드릴게요.
어, 저, 저, 정말? 그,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게 도와줄게.
네, 알겠습니다. 음, 어, 여기 종이 뭉치가 있네? 아, 이거 같은데? 저 혹시 이거 맞나요?
어, 어, 이거 맞아, 맞아. 정말 고마워. 자, 그럼 내가 이걸 줄게. 여기서 나가는데 정말 도움이 될 거야.
아, 감사합니다.
그럼 잘 가렴.
음, 사 층은 위험지역이라고 하니까 삼 층으로 내려가 봐야겠다.
이 자식이 떨어졌어.
뭐, 뭐, 하- 뭐 하는 놈이지? 저, 저, 저기요.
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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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,
뭐라고요? 유요? 뭐라고요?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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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,
이게 뭐라는 거야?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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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황, 황땡땡 선생님의 유기화학 비책 노트를 잃어버렸어요.
이거 뭐, 뭐라고요? 아, 응? 뭐, 맞아요. 차, 찾아드릴게요.
어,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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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.
어, 좀 이상한 사람이네.
아, 엘지화학이 언제 오르지?
응, 어, 엘지화학. 어? 이거잖아. 어, 저희 좀 이상하신 분, 이, 이- 이거 말한 거 맞죠?
아, 예, 어유, 감사합니다.
어, 네네네.
어, 제가 드린 동전들은 앞으로 쓸 때가 있을 겁니다.
어, 어, 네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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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감사합니다. 어휴, 감사합니다. 어, 어디, 어디, 어디. 어휴, 감사합니다. 어휴, 감사합니다. 네, 그만, 저 그만 던지지 마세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뭐, 일단 기다려보자. 아, 여기는 위험 지역이 많으니까 일단 아래로 내려가자. 제발 이상한 사람이 또 어떻게 뭐라 하는데. 아, 뭐야. 음. 어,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?
목말라.
뭐 도와주면 뭐 도움이라도 되겠지? 어, 제가 하나 사드릴까요?
좋아, 그럼 보내주도록 하지.
음, 자판기가 없나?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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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, 화, 하, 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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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, 화, 유, 기, 화, 하, L, G, 화, 하, 유, 기, 화, 하.
어, 어? 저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? 저기요.
아, 네네네.
네네.
저 이- 인간 아니에요. 개소리 하지 마세요. 저 기, 기계예요.
응, 응.
저 동전 좋아해요. 동전 주세요. 동전.
동전이.
동전 달라고요.
<laughs> 아, 알겠어요.
동전. 동전, 동전, 동전.
됐죠?
이, 이, 이,
<laughs> 웃은 것 같은데. <laughs> 어?
여기 있습니다.
어, 먹다 남은, 뭐, 안녕히 계세요.
유기하세요.
어, 네. 좀 이상한 사람이었어. 여기 구였어요.
고맙다. 화장실은 저기 있어.
어, 네, 감사합니다. 드디어, 역시 내가 이번에는 내 세상을 구하는 건가?
드디어. 뭐야? 비밀번호 저, 아, 뭔지 모르겠는데. 어, 어떡하지? 응? 어, 뭐야? 사라졌어. 어, 여기가 어디지? 없다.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 애들한테 이 사실 알려야겠어. 나 아무도 없는 거야. 정신 새끼 놀러가야겠다. 이, 이, 이게 뭐지? 여기요.
삼백 원 역대 D.